초소형 위성, 즉 큐브위성 기술이 우주 탐사와 통신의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 이 위성들은 작은 크기와 비용 효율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큐브위성은 천구백구십구 년 스탠포드 대학교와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공동 프로젝트로 처음 개발되었습니다. 이 위성은 무게가 몇 킬로그램에 불과하며 저렴한 비용으로 발사할 수 있어 다양한 연구 목적으로 사용됩니다. 특히 통신, 기상 관측, 지구 관측, 그리고 심지어 행성 탐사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큐브위성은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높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. 예를 들어 행성 탐사에 사용되는 큐브위성은 태양계 외부의 행성을 탐색하거나 화성의 대기를 분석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통신 분야에서는 기존의 대형 위성을 대체하거나 보완하여 전 세계적으로 안정적인 통신망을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민간 기업들도 큐브위성 개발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는 우주 탐사의 상업화를 가속화하고 더 많은 기업이 우주 관련 기술 개발에 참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러한 발전은 전 세계적으로 우주 기술의 접근성을 높이고 혁신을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